안녕하세요, 김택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현대 팰리세이드 이천십구 년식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팰리세이드 이천십구 년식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최초 등록 날짜 이천십구 년 칠월 등록입니다. 먼저 후드와 앞그릴, 앞범퍼 보시는 것 같이 장기수 없이 깨끗하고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에어 덕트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약간의 튜닝을 주셨고 휠은 모두 이십 인치 알루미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빨-, 캘리퍼 같은 경우는 빨간색으로 도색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보시는 것 같이 장기수 없이 깨끗하고 사이드 스텝 있어서 타고 오르내기 편합니다. 뒷 휠도 보시는 것 같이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네, 앞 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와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전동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어서 자동으로 잘 올라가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칠 인승 차량입니다. 삼 열 시트 같은 경우는 접혀 있고 보시는 것 같이 차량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뒷 테일 램프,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장기수라든가 문구가 없이 깨끗하고 휠도 네, 보시는 것 같이 장기수 없이 아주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 상태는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먼저 보겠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 전동 접이식 미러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이 걸렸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계기판 먼저 보겠습니다. 계기판 칠만 천이십일 킬로미터, 네, 무사고 차량이고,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나오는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와 있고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네, 밑에 같은 경우는 네, 오디오 공조기 들어가 있고 full auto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auto stop, 네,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열선 핸들, 조수석도 마찬가지 어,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 두 개의 컵 홀더 들어가 있고 유에스비, 네, 휴대폰 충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지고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우측 같은 경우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들어가 있고, 계기판 조명 밝기, 후측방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 네, 트렁크 에이피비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이십 룸미러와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예, 썬루프도 네, 잘 열리고 잘 닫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동승석과 이 열 시트 삼 열은 접혀 있고, 네, 외관 상태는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엔진룸입니다. 디젤 사 기통 이천이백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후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엔진 미션 다 제조사 보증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 다 남아있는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팰리세이드 음, 이륜 프레스티지 이천십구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총 스물한 대 검색되는데 어, 키로수 짧은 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십구 년 칠월 만 이천 킬로미터 검정색 이륜 프레스티지 인천 남동구에 삼천팔백오십 지금 매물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십 년 일월 삼만 사천 흰색 프레스티지 흰색이고 경기도 부천에 삼천칠백팔십 나와있고 삼만 사천 킬로미터 흰색 마찬가지로 인천 서구에 음, 삼천사백사십구만 원, 삼천사백오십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삼만 육천 킬로미터 파란색 같은 경우는 이거는 판매가 된 가격이고 가격이 뭐 바꿔놓은 거고, 밑에 삼만 구천 파란색이 삼천삼백오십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사만 킬로미터 미만 같은 경우는 삼천사백오십에서 뭐 비싼 거는 만 킬로미터 짧은 거 같은 경우는 삼천팔백오십까지 지금 매물 나와 있는 전시되어 있는 상황이고, 음, 사만 삼천 킬로미터 흰색 인천 미추홀구에 삼천이백구십, 사만 사천 킬로미터 검정색 프레스티지고, 어, 무사고 일 인 소유 차량 삼천육백구십 나와 있습니다. 육만 칠천 킬로미터 검정색 이천팔백삼십 인천 서구. 근데 가격이 많이 떨어, 가격이 떨어지는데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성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 번호가 보시면 하나 둘 둘 호 백이십이 호로 들어간 거 보니까 렌트 이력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보시면 있고 사고 이력이라든가 단순 교환은 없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렌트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다른 거에 비해서 현저하게, 어, 저렴합니다. 어, 삼백에서 사백 가까이 저렴한데, 어, 렌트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칠만 천 킬로미터 회색 삼천백사십이고 칠만 사천 킬로미터 검정색 삼천오백오십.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삼팔이구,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보시면, 음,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 다 들어가 있고 주행 거리가 칠만 천 킬로미터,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썬루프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캘, 캘리퍼 빨간색으로 도색되어 있는 차량. 성능 검사 보시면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단순 교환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 성능 올량호. 어, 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주행거리, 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는 다 현, 현대 제조사 보장 다 남아 있습니다. 칠만 오천 킬로미터도 흰색 삼천팔십 프레스티지, 어, 경기도 수원에 있고, 이것도 가-, 한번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색상은 흰색이고, 예, 용도 이력 없습니다. 용도 단순 교환도 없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깨끗한 차량이고 가격은 삼천팔십, 팔만 이천 킬로미터 검정색 이천구백팔십구만 원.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천구백구십만 원 보시면 삼천 가까이 되는데 용도 이력 없습니다. 교환 도어 하나, 뒷, 뒷도어 하나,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삼 번에 보면 차량도, 어, 깨끗합니다. 이천구백구십구만 원, 팔만 오천 킬로미터 삼천구십, 음, 팔만 칠천 킬로미터 의정부, 어, 삼천오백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데 무사고 차량 같은 경우에 구만 이천 킬로미터 삼천이백 경기도 안산에 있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구만 육천 킬로미터, 어, 이것도 가격이 많이 내려가는데 용도나 사고 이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사고 뒷 리어 판넬하고 뒷쿼터 필러, B필러까지 교환 있는 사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그래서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 거고, 무사고 차량 십이만 이천팔백오십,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칠백칠십까지 주행거리가 가장 높은 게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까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팰리세이드 이천십구 년식 이륜 프레스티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